혹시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없나요? 나는 왜 이렇게 충동구매를 잘할까? 혹은 나는 왜 친구가 밥 사달라고 하면 거절을 못해서 이번 달도 적자인가? 우리는 흔히 이런 행동들을 단순히 의지력이 약해서라거나 돈 관념이 없어서라고 자책하곤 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만약 여러분이 돈을 못 모으는 진짜 이유가 여러분의 뇌 속에 깊이 박혀있는 성격, 즉 MBTI 때문이라면 어떨까요? 네, 단순히 재미로 보는 그 MBTI 맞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는 심심풀이 땅콩 같은 성격 테스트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P 유형이라서 배달 앱을 더 많이 켜고 F 유형이라서 홧김 비용을 더 많이 쓴다는 충격적인 뇌과학적 사실, 그리고 내 성격에 딱 맞는 돈 모으는 치트키가 따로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단순히 성격을 아는 것을 넘어서 내 통장을 갉아먹던 성격적 결함을 완벽하게 방어하고 숨만 쉬어도 돈이 모이는 나만의 맞춤형 부자 시스템을 설계하게 되실 겁니다. 자, 내 MBTI가 내 발목을 잡고 있었던 소름 돋는 진실, 지금 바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돈의 흐름과 인간의 본성을 해부하는 채널, 부의 무의식입니다. 우리는 흔히 부자가 되려면 무조건 아끼고 무조건 투자해야 한다고 배웁니다. 서점에 가면 1억 모으는 법, 가계부 쓰는 법 같은 책들이 넘쳐나죠. 그런데 왜 누군가는 그 방법으로 부자가 되고 누군가는 작심삼일로 끝날까요? 그건 바로 사람마다 뇌의 작동 방식, 즉 기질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남들이 좋다는 방법을 억지로 따라하는 건 왼손잡이에게 오른손으로 글씨를 쓰라고 강요하는 것과 같습니다. 당연히 오래 못 가고 포기하게 되죠. 오늘 영상은 뇌과학과 심리학을 기반으로 여러분의 MBTI 속에 숨겨진 가난의 DNA를 찾아내고 그걸 부의 DNA로 바꾸는 아주 구체적인 솔루션을 담았습니다. 이 영상 하나면 더 이상 남들의 재테크 방식을 쫓아다니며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뇌과학적으로 검증된 나에게 딱 맞는 옷을 입으러 가봅시다. 먼저 우리가 가장 흔하게 겪는 문제, 바로 충동구매와 관련된 성격부터 이야기해볼까요? MBTI의 네 번째 글자, 바로 J 판단형과 P 인식형의 차이입니다. 솔직히 손들어 보세요. 아, 오늘 기분도 꿀꿀한데 맛있는 거나 시켜 먹을까? 오, 저거 예쁜데? 일단 사고 보자. 이런 생각으로 통장을 통장으로 만드는 분들 10중 8구 P 유형이실 겁니다. 뇌과학적으로 볼 때 P 유형의 뇌는 도파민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계획에 없던 새로운 자극, 예상치 못한 보상이 주어질 때 뇌에서 폭죽처럼 터지는 쾌락을 참지 못하는 거죠. 반면에 J 유형은 어떤가요? 이분들은 엑셀로 가계부를 짜고 10년 뒤 계획까지 세워야 마음이 편안합니다. 와, J들은 진짜 좋겠다. 돈 잘 모으겠네? 라고 생각하시겠죠? 하지만 천만에요. J 유형에게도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바로 완벽주의의 함정입니다. 이번 달에 계획했던 예산을 1원이라도 초과했네? 아, 이번 생은 망했어. 에라 모르겠다. 하고 자포자기해버리는 이전 무효 효과가 나타나기 쉽습니다. 또 너무 꼼꼼하게 따지느라 투자의 골든타임을 놓치는 경우도 허다하죠.
P 유형이 엑셀만 밟다가 사고를 낸다면 J 유형은 브레이크만 밟다가 목적지에 도착하지 못하는 꼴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P 유형 여러분, 여러분에게 가계부를 꼼꼼히 쓰세요 라고 하는 건 고문이나 다름없습니다. 여러분은 뇌를 믿지 말고 환경을 믿어야 합니다. 월급이 들어오자마자 저축액이 강제로 빠져나가게 자동이체를 걸어두고 남은 돈으로 마음껏 쓰세요. 선저축 후 지출 시스템만이 여러분의 도파민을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반대로 J 유형 여러분, 계획이 틀어졌다고 좌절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뇌는 통제감을 원합니다. 그러니 예산에 멍청 비용 항목을 따로 만드세요. 한 달에 10만 원 정도는 내 맘대로 써도 되는 돈으로 책정해 두는 겁니다. 그러면 충동 구매를 해도 이건 계획된 지출이야 라고 뇌를 안심시킬 수 있고 장기적인 레이스를 완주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엔 돈을 쓰는 이유가 완전히 다른 두 유형, T사고형과 F 감정형입니다. F 유형 여러분, 혹시 기분이 안 좋아서 옷을 사고 친구가 우울하다니까 밥 사주고 직장 상사한테 깨져서 술 마시고 이런 경험 많으시죠? 우리는 이걸 홧김 비용이라고 부릅니다. F 유형의 뇌는 거울 뉴런이 매우 발달해 있습니다. 타인의 감정에 깊이 공감하고 관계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돈을 감정의 도구로 사용하는 경향이 강하죠. 문제는 내 감정뿐만 아니라 남의 감정까지 챙기느라 지갑이 얇아진다는 겁니다. 거절을 못해서 돈을 빌려주거나 모임에서 분위기에 휩쓸려 내가 쏠게를 외치는 호구가 되기 딱 좋은 유형이죠. 반면에 T 유형은 어떨까요? 야, 그게 말이 되냐? 가성비가 안 나오잖아. 이분들은 감정보다는 효율과 논리를 따집니다. 짠돌이 소리를 들을 만큼 돈을 잘 아끼기도 하죠. 하지만 T 유형이 무너지는 순간은 바로 투자를 할 때입니다. 자신의 논리를 너무 과신한 나머지 내가 분석했을 때 이건 무조건 오르는 주식이야 라고 확신하며 몰빵 투자를 하거나 위험한 코인 시장에 겁없이 뛰어들기도 합니다. 이걸 행동경제학에서는 과잉 확신 편향이라고 부릅니다. F 유형이 감정 때문에 가난해진다면 T 유형은 자만 때문에 한순간에 나락으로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F 유형분들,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게 하라는 말, 돈에도 적용해야 합니다. 쇼핑 앱을 켜기 전에 딱 3분만 심호흡을 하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지금 이 물건이 필요한 건가? 아니면 위로가 필요한 건가? 위로가 필요하다면 돈을 쓰는 대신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거나 산책을 하세요. 뇌가 원하는 건 결제가 아니라 기분 전환이니까요. T 유형분들, 투자를 할 때 제발 본인의 머리를 너무 믿지 마세요. 여러분의 논리가 틀릴 수도 있다는 메타인지를 가져야 합니다. 분산 투자를 원칙으로 삼고 주변의 직관이 뛰어난 F 유형 친구나 전문가의 조언을 귀담아 듣는 겸손함이 여러분의 자산을 지켜줄 겁니다. 마지막으로 돈을 대하는 에너지의 방향, E 외향형과 I 내향형입니다. E 유형은 밖에 나가야 에너지를 얻습니다. 친구 만나고 술 마시고 여행 가고 당연히 활동비가 많이 듭니다. 집에만 있으면 병이 나는 E 유형에게 돈 모으려면 집에만 있어 라고 하는 건 불가능하죠. 반면 I 유형은 집에서 혼자 놀기를 좋아해서 돈이 굳을 것 같지만 의외의 복병이 있습니다. 바로 취미생활과 덕질입니다. 집 안을 가득 채운 피규어, 비싼 게임 장비, 한정판 굿즈.
I 유형은 좁고 깊게 파고드는 성향 때문에 특정 분야에 꽂히면 집 기둥 뿌리를 뽑을 정도로 돈을 쏟아붓습니다. 게다가 혼자 쇼핑을 하다 보니 말리는 사람도 없어서 브레이크가 고장나기 쉽죠. 자, 이 유형에게는 파티 통장을 추천합니다. 사람 만나는 걸 끊을 순 없으니 한 달에 쓸 유흥비를 딱 정해두고 그 안에서만 노는 겁니다. 카카오뱅크 모임 통장 같은 걸 활용해서 친구들과 회비를 걷어 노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죠. 내 돈만 나가는 게 아니라 함께 모아서 쓰면 부담도 줄고 관계도 챙길 수 있으니까요. 이 유형 여러분, 덕질도 좋지만 가성비 덕질을 연구해보세요. 무조건 새 것만 사지 말고 중고거래를 활용하거나 내가 산 물건을 리뷰해서 블로그나 유튜브로 수익을 창출하는 덕업일치를 노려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깊이 있는 지식은 돈이 될 수 있습니다. 소비자가 아니라 생산자가 되는 순간 여러분의 덕질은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여러분, MBTI는 단순한 4글자 알파벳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뇌가 30년 넘게 만들어온 고속도로와 같습니다. 어떤 유형이 더 좋고 나쁜 건 없습니다. P 유형의 즉흥성은 뛰어난 실행력이 될 수 있고 J 유형의 계획성은 안정적인 자산 관리의 기초가 됩니다. F 유형의 공감 능력은 사람을 끌어모으는 힘이 되고 T 유형의 논리력은 냉철한 투자의 무기가 됩니다. 중요한 건 내 뇌의 작동 원리를 정확히 알고 약점은 시스템으로 막고 강점은 극대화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MBTI가 단순한 심리 테스트가 아니라 우리의 통장을 지배하는 뇌의 운영체제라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수박 겉핥기식 이야기는 집어치우고 외과 의사가 메스를 들고 환부를 도려내듯 여러분의 뇌 속을 아주 정밀하게 해부해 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 순서로 재테크에서 가장 위험하면서도 동시에 가장 드라마틱한 변화를 만들 수 있는 지표, 바로 네 번째 글자인 마 J 판단형 와 P 인식형 의 전쟁입니다. 이 둘의 차이는 단순히 계획을 짜느냐 안 짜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뇌과학적으로 보면 이것은 웜 도파민 수용체의 민감도와 전전두엽의 브레이크 성능 차이입니다. 먼저 우리 채널 구독자 중 상당수를 차지하고 계실, 그리고 지금도 아, 이번 달 카드값 어떡하지? 하고 머리를 쥐어뜯고 계실 P인식형 유형부터 수술대에 올리겠습니다. P유형 여러분, 솔직해져 봅시다. 여러분은 왜 그토록 할인, 한정판, 신상, 여행이라는 단어에 약할까요? 남들은 1년에 한 번 가는 해외여행을 왜 빚을 내서라도 가야 하고, 배달 앱에서 새로 오픈 딱지가 붙은 가게는 왜 꼭 시켜 먹어봐야 직성이 풀릴까요? 여러분이 참을성이 없어서일까요? 부모님께 절약하는 법을 못 배워서일까요? 아닙니다. 여러분의 뇌는 태어날 때부터 새로움, novelty, 이를 갈망하도록 설계되었기 때문입니다. 뇌과학에는 새로움 추구 성향, novelty seeking이라는 기질이 있습니다. P 유형의 뇌는 이 기질을 담당하는 유전자가 매우 활성화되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쉽게 말해 반복되고 지루한 일상에서는 도파민이 잘 분비되지 않는 뇌를 가진 겁니다.
J 유형은 매달 100만 원씩 저축해서 통장 잔고가 늘어나는 것을 볼 때 안정감과 도파민을 느낍니다. 예측 가능한 보상이죠. 하지만 P 유형에게 그런 건 지루함 그 자체입니다. P 유형의 뇌는 예측 불가능한 변수, 갑자기 떠나는 여행, 우연히 발견한 맛집, 충동적으로 지른 물건이 택배로 올 때의 그 짜릿함, 이런 예측 불허의 자극이 들어와야만 비로소 뇌의 복측 선조체, ventral striatum 라는 보상 중추가 반짝이며 켜집니다. 아, 이제야 좀 살 것 같다 하면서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충동 구매를 하는 건 물건이 필요해서가 아닙니다. 지루해서 죽어가던 여러분의 뇌가 제발 나 좀 살려줘, 도파민 좀 넣어줘 라고 비명을 지른 결과입니다. 생존 본능이었던 거죠. 문제는 자본주의 사회가 P 유형의 이런 뇌 구조를 너무나 잘 알고 있다는 겁니다. 유튜브 알고리즘, 인스타그램 광고, 홈쇼핑의 마감 임박, 카운트다운. 이 모든 것이 누구를 겨냥한 걸까요? 바로 새로운 자극에 굶주린 P 유형의 뇌를 저격하기 위해 설계된 덫입니다. 그래서 P 유형은 30대가 되어도 돈을 모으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월급이 들어오면 뇌가 자, 이제 총알 돈이 생겼으니 사냥 쇼핑을 나가자 라고 신호를 보내거든요. 그렇다면 P 유형은 평생 가난하게 살아야 할까요? 아니요. P 유형에게는 J 유형이 죽었다 깨어나도 못 가지는 강력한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폭발적인 실행력과 유연성입니다. J 유형이 엑셀표를 짜며 고민할 때 P 유형은 일단 저지릅니다. 이 에너지를 소비가 아닌 생산이나 투자로 돌리면 P 유형은 누구보다 빨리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 P 유형을 위한 언노의 과학적 긴급 처방전을 내려드립니다. 의지력을 믿지 마세요. 여러분의 전두엽 브레이크는 선천적으로 느슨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찰 friction 전략을 써야 합니다. 첫째, 결제 과정을 귀찮게 만드세요. 지금 당장 스마트폰에 저장된 신용카드 정보를 모두 삭제하세요. 삼성페이, 애플페이, P 유형에게는 독극물입니다. 지우세요. 결제할 때마다 지갑에서 실물 카드를 꺼내고 카드 번호 16자리를 일일이 손으로 입력하게 만드세요. 이 귀찮음의 과정이 도파민이 솟구치는 뇌에 찬물을 끼얹는 3분의 냉각 시간을 줍니다. P 유형은 귀찮은 걸 죽기보다 싫어하거든요. 아, 귀찮아서 안 사. 이 말이 나오게 환경을 세팅하는 겁니다. 둘째, 강제 저축 시스템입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생존 필수입니다. 월급이 들어오자마자 스치지도 말고 바로 적금이나 투자 계좌로 빠져나가게 만드세요. 그리고 P 유형에게 가장 중요한 팁, 자유비용 통장을 따로 만드세요. P 유형을 꽉 조이면 터집니다. 한 달에 30만 원은 내 맘대로 탕진해도 된다 라는 합법적인 도파민 구멍을 열어줘야 나머지 270만 원을 지킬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반대편에 있는 J 판단형 유형을 수술대에 올려볼까요? J 유형 여러분, P 유형 이야기를 들으면서 혀를 차셨나요? 쯧쯧 계획 없이 사니까 저러지. 그리고 은근히 안도하셨나요? 나는 가계부도 쓰고 계획적이니까 괜찮아. 천만에요. J 유형 여러분, 여러분의 뇌 속에는 P 유형보다 더 은밀하고 위험한 시한폭탄이 째깍거리고 있습니다. J 유형의 뇌는 통제감, sense of control, 에 목숨을 겁니다. 내 예상대로 흘러가야 하고 내 계획대로 숫자가 딱딱 맞아야 편도체가 안정감을 느낍니다. 이게 재테크 초기에는 아주 유리합니다. 종잣돈 1억 모으기까지는 J 유형이 압도적으로 빠릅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인생은 엑셀표처럼 흘러가지 않거든요. 예상치 못한 병원비가 나가거나 믿었던 투자가 마이너스가 나거나 혹은 갑자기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을 때 P 유형은 아, 뭐 어떻게든 되겠지 하고 넘길 상황에서 J 유형의 뇌는 코르티솔, 스트레스 호르몬을 폭발적으로 뿜어냅니다. 내 계획이 틀어졌어. 내 통제력을 잃었어. 이제 끝장이야. 이 스트레스가 임계점을 넘으면 J 유형은 보상 심리라는 덫에 걸립니다. 내가 그동안 얼마나 아끼고 살았는데 이 정도도 내 마음대로 안 돼? 그러면서 갑자기 명품 가방을 지르거나 홧김에 위험한 선물 옵션 투자에 전 재산을 넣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이른바 J의 반란이죠. 이게 터지면 P 유형이 자잘하게 쓰는 것보다 훨씬 큰 돈을 한 방에 날립니다. 그리고 J 유형의 또 다른 저주는 분석, 마비, analysis paralysis입니다. 투자를 해야 하는데 너무 많이 알아보고 너무 많이 재다가 타이밍을 다 놓칩니다. 부동산을 사야 하는데 금리가 0.25% 더 떨어지면 사야지, 매매가가 1,000만 원 더 내리면 사야지 하고 엑셀만 돌리다가 결국 벼락거지가 되는 케이스, J 유형이 가장 많습니다. 그렇다면 J 유형을 위한 처방전은 무엇일까요? 첫째, 여러분의 예산 안에 멍청 비용, stupid cost 이라는 항목을 정식으로 넣으세요. 월 예산의 5-10% 정도는 아무데나 막 써도 되고 잃어버려도 되고 망해도 되는 돈으로 배정하세요. J 유형의 뇌는 계획된 낭비에는 관대합니다. 이건 원래 버리는 돈으로 계획된 거야 라고 인식하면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도파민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둘째, 투자를 할 때는 데드라인을 설정하세요. 완벽하게 분석해서 사야지가 아니라 이번 주 금요일 오후 3시까지 분석하고 그때는 무조건 매수 버튼을 누른다 라고 시간의 제한을 두세요. 여러분의 뇌는 끝도 없이 분석만 하려 하기 때문에 강제로 종료 시점을 정해주지 않으면 영원히 실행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정리해봅시다. P 유형의 뇌는 브레이크가 고장난 스포츠카입니다. 속도는 빠르지만 벽에 박기 쉽죠. 그래서 우리는 과속 방지턱 마차를 많이 깔아야 합니다. 반면 J 유형의 뇌는 너무 정교한 내비게이션입니다. 경로를 이탈하면 시스템이 멈춰버리죠. 그래서 우리는 경로를 이탈해도 괜찮다는 여유 공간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여러분의 MBTI는 바꿀 수 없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MBTI가 돈을 다루는 방식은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뇌가 가진 약점을 인정하는 순간 역설적으로 여러분은 그 약점에서 자유로워집니다. 자, 이제 성격 유형 중 가장 큰 산을 하나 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안심하기엔 이릅니다. 돈을 쓰는 방식이 아니라 돈을 쓰는 이유를 결정하는 더 깊은 뇌의 영역이 남아있거든요. 바로 감정의 뇌 F와 논리의 뇌 T의 싸움입니다. 이 둘은 단순히 감성적이냐 이성적이냐의 차이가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가난한 친구를 손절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폭락장에서 공포를 이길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짓는 아주 잔인한 문제입니다. 다음은 F형과 T형의 뇌가 돈 앞에서 어떻게 오작동하는지, 그리고 그 해결책은 무엇인지 계속해서 파헤쳐 보겠습니다. 계속 따라오시죠. 자, F형과 T형의 문제가 어떻게 쓰느냐의 방법론적인 문제였다면 지금부터 다룰 F 감정형과 T 사고형의 문제는 훨씬 더 본질적이고 치명적입니다. 왜냐하면 이 지표는 여러분이 왜 쓰느냐, 그리고 어디에 투자하느냐를 결정짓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F형과 T형은 각자 정반대의 이유로 가난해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먼저 대한민국 인구의 절반 이상 따뜻한 심장을 가진 F 감정형 유형부터 뇌를 열어보겠습니다. F 유형 여러분, 여러분의 통장을 갉아먹는 주범은 바로 여러분의 그 착한 마음입니다. 좀 더 뇌과학적으로 말하면 비대하게 발달한 거울 뉴런, mirror neurons, 이 여러분의 지갑을 털어가고 있습니다. 거울 뉴런은 타인의 감정을 마치 내 것처럼 느끼게 해주는 공감의 뇌세포입니다. 친구가 울면 나도 눈물이 나고 친구가 기뻐하면 나도 행복하죠. 인간적으로는 참 훌륭한 성품입니다. 하지만 자본주의 사회에서 특히 돈 문제에서 이 높은 공감 능력은 재앙에 가깝습니다. 첫째, F 유형은 돈을 네 감정의 치유제로 씁니다. 오늘 상사한테 너무 심하게 깨졌어. 우울해. 기분 전환하게 맛있는 거 먹자. 친구야, 너 헤어졌다며? 내가 술 한잔 살게. 나오기만 해. 이른바 멍청 비용의 90%는 F 유형의 지갑에서 나옵니다. F 유형의 뇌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전두엽의 기능이 급격히 떨어지고 감정을 담당하는 변연계가 폭주합니다. 이때 뇌는 외칩니다. 빨리 이 불쾌한 기분을 없애줘. 돈을 써서 도파민을 가져와. 그래서 F 유형에게 가계부 쓰세요라고 하면 못 씁니다. 왜냐고요? 가계부를 펼치는 순간 그때의 우울했던 감정이 다시 떠올라서 괴롭거든요. 회피하고 싶은 겁니다. 둘째, F 유형은 관계 때문에 파산합니다. 친구가 돈 빌려달라는데 어떻게 거절해? 걔 진짜 힘들 텐데. 보험 하나만 들어줘. 이번 달 실적이 모자라대. F 유형의 뇌에서 거절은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는 행위이자 곧 나의 고통으로 인식됩니다. 그래서 자기 코가 석자인데도 남을 돕다가 같이 물에 빠져 죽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투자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업의 재무제표를 보는 게 아니라 누가 이거 좋대, 내 친구가 이걸로 돈 벌었대 라는 말에 휩쓸립니다. 군중심리의 가장 취약한 뇌, 바로 F 유형입니다. 자, 그렇다면 F 유형을 위한 생존 솔루션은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 감정과 돈을 분리하는 3분의 법칙을 실천하세요. 돈을 쓰거나 빌려주겠다는 말이 목구멍까지 올라올 때 딱 3분만 입을 다물고 심호흡을 하세요. 여러분의 뇌가 감정의 파도에 휩쓸려 있을 때 내리는 결정은 100% 후회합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지금 이 물건이 필요한 건가? 아니면 위로를 사는 건가? 위로가 필요하다면 돈이 아니라 따뜻한 목욕이나 산책, 수다로 해결하세요. 감정은 돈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일시적인 마취일 뿐이죠. 또한 거절 대본을 미리 만들어 두세요. 돈 빌려달라는 부탁을 받았을 때 당황해서 어떡하지? 하지 말고 기계적으로 튀어나올 멘트를 정해두는 겁니다. 미안해. 내가 원칙이 있어서 가족끼리도 동거래는 안 해. 이 말을 연습해두지 않으면 여러분의 거울 뉴런이 또다시 여러분을 호구의 길로 인도할 겁니다. 자, 이제 반대편에 앉아서 콧방귀를 뀌고 계실 T사고형 유형을 보겠습니다. 쯧쯧, 감정적으로 사니까 돈을 못 모으지. 나는 합리적이라서 괜찮아. T 유형 여러분, 정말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T 유형의 뇌는 논리적이고 분석적입니다. 가성비를 따지고 팩트를 중요시하죠. 소비 습관만 보면 F 유형보다 훨씬 돈을 잘 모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T 유형에게는 F 유형에게는 없는 아주 치명적인, 어쩌면 더 파괴적인 뇌의 버그가 있습니다. 바로 확증 편향, confirmation bias 과 과잉 확신, overconfidence 입니다. T 유형은 자신의 머리를 너무 믿습니다. 내가 분석해 봤는데 이 주식은 무조건 올라. 재무제표가 완벽하고 차트가 황금 비율이야. 자신의 논리가 완벽하다고 믿는 순간 T 유형의 뇌는 반대되는 정보를 차단해버립니다. 시장이 아니야, 지금은 위험해라고 신호를 보내도 개미들이 뭘 알아? 내 분석이 맞아라며 무시합니다. 이걸 고지식의 저주라고도 하죠. 그래서 T 유형은 몰빵 투자를 하다가 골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의 판단을 100% 확신하기 때문에 분산 투자를 할 필요를 못 느끼는 거죠. 게다가 T 유형은 시장의 심리를 무시합니다. 주식시장은 논리로만 움직이는 곳이 아닙니다. F 유형 같은 사람들의 공포와 탐욕이 뒤섞인 광기의 현장이죠. 그런데 T 유형은 기업 가치는 그대로인데 왜 떨어져? 말도 안 돼 라며 버티다가 시장의 거대한 파도에 휩쓸려 사라집니다. F 유형이 푼돈을 찔끔찔끔 쓰다가 가난해진다면 T 유형은 수십 년 모은 전 재산을 자신의 오만함 때문에 한 방에 날려버리는 비극의 주인공이 되기 쉽습니다. T 유형을 위한 처방전은 단 하나, 겸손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나의 뇌도 틀릴 수 있다는 메타인지를 갖는 것입니다. 투자를 결정하기 전에 의무적으로 악마의 변호인 글 쓰세요. 내가 사려는 이 주식이 망한다면 그 이유는 뭘까를 강제로 찾아서 적어보는 겁니다. 나와 반대되는 의견을 가진 사람의 글을 읽고 내 논리의 허점을 찾아내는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매수 버튼을 누르지 마세요. 그리고 F 유형 친구를 곁에 두세요. 야, 요즘 분위기 쎄해. 다들 무서워해. 여러분이 무시하던 그들의 직관과 촉이 때로는 차가운 데이터보다 훨씬 더 정확하게 시장의 위험을 감지해줍니다. 여러분, 돈 앞에서는 F도 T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F는 가슴이 너무 뜨거워서 화상을 입고 T는 머리가 너무 차가워서 얼어 죽습니다. 부자가 되는 길은 이 둘의 균형을 잡는 것입니다. 소비할 때는 차가운 T의 머리로 이게 정말 필요한가를 따지고 투자할 때는 F의 감각으로 시장의 심리가 어디로 흐르는가를 읽어내는 것. 그 하이브리드 H 하이브리드 뇌를 만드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퍼즐이 남았습니다. 돈을 버는 에너지의 방향, E 외향형과 I 내향형입니다. 밖으로 나가야 사는 사람과 안에 있어야 사는 사람. 이 에너지의 방향이 어떻게 여러분의 수입과 지출 패턴을 결정짓는지, 그리고 각자에게 맞는 부의 파이프라인은 무엇인지. 이제 제 MBTI 시리즈의 대미를 장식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격에 숨겨진 마지막 부의 열쇠, 놓치지 마세요. 자, 이제 MBTI 뇌과학 대장정의 마지막 관문, 에너지의 방향성을 결정하는 첫 번째 글자, E 외향형 와 I 내향형의 세계로 들어갑니다. 많은 분들이 E와 I를 단순히 말이 많냐 적냐 혹은 낯을 가리냐 안 가리냐 정도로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돈의 관점에서 이 둘의 차이는 지출의 발생 장소와 이 부를 창출하는 방식을 결정짓는 핵심 키입니다. 먼저 대한민국 자영업 매출의 1등 공신 E 외향형 유형부터 볼까요?
에 유형 여러분 인정하시죠? 여러분은 집에 혼자 있으면 병납니다. 에너지가 방전돼요. 사람을 만나고 떠들고 밖으로 돌아다녀야 비로소 배터리가 충전되는 뇌 구조를 가졌습니다. 뇌과학적으로 보면 이 유형은 도파민 보상 회로가 외부 자극에 반응하도록 세팅되어 있습니다. 타인과의 상호작용, 시끄러운 음악, 화려한 조명, 새로운 장소, 이런 것들이 뇌에 쾌락 신호를 보내죠. 문제는 이 충전 과정에 필연적으로 돈이 든다는 겁니다. 친구를 만나려면 카페라도 가야 하고 술이라도 한잔 해야 합니다. 모임 회비 내야 하죠. 경조사비 챙겨야 하죠. 주말마다 hot place 도장 깨기 해야 하죠. 애 유형의 카드 명세서를 보면 식비, 유흥비, 교통비가 압도적인 비중을 차지합니다. 이른바 관계 유지비와 활동비가 숨만 쉬어도 나가는 고정 지출처럼 굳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유형은 돈을 많이 벌어도 남는 게 없습니다. 버는 족족 밖으로 뿌리고 다니니까요. 야, 내가 쏠게. 이 한마디가 이 유형의 노후를 갉아먹는 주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유형은 친구를 다 끊고 독방에 갇혀야 부자가 될까요? 아니요. 그러면 우울증 걸립니다. 이 유형에게 관계는 산소와 같습니다. 대신 전략을 바꿔야 합니다. 소비하는 모임을 생산하는 모임으로 바꾸는 겁니다. 매주 술 마시고 신세 한탄하는 모임 대신 같이 재테크 공부를 하는 스터디를 만드세요. 임장 부동산 현장 답사, 동호회에 가입하세요. 애 유형의 강점인 친화력과 정보 수집 능력은 투자 시장에서 엄청난 무기가 됩니다. 부동산 소장님과 금방 친해져서 급매물 정보를 얻어내고 주식 스터디에서 알짜 정보를 물어오는 건 I 유형은 죽었다 깨어나도 못하는 E 유형만의 재능입니다. 여러분의 그 넘치는 에너지를 유흥가가 아니라 자산시장 한복판에 쏟아붓는 순간 이 유형은 가장 빠르게 부의 추월차선에 올라탈 수 있습니다. 술값 대신 임장 뒤풀이 비용을 쓰세요. 그건 비용이 아니라 투자입니다. 자, 이제 반대편 구석에 조용히 앉아 계시는 I 내향형 유형을 살펴볼까요? 휴, 다행이다. 나는 집돌이라서 돈 쓸 일 별로 없는데. I 유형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안심하지 마세요. 이 유형의 지출은 E 유형처럼 자잘하게 밖에서 새지 않습니다. 대신 집 안에서 거대한 구멍이 뚫립니다. 바로 긴 취미와 끼 덕질입니다. 이 유형은 에너지를 내부에서 얻습니다. 혼자만의 시간, 깊이 있는 탐구. 이 성향이 덕후 기질과 만나면 무시무시한 파괴력을 발휘합니다. 오디오, 카메라, 피규어, 게임, 캠핑 장비, 한정판 굿즈. I 유형은 하나에 꽂히면 끝을 봅니다. 좁고 깊게 파고들죠. 에 유형이 술값으로 5만 원씩 10번을 쓴다면 I 유형은 방구석에서 인터넷 쇼핑으로 50만 원짜리 장비를 한 방에 지릅니다. 게다가 I 유형은 혼자 쇼핑하기 때문에 말려줄 친구도 없습니다. 자기 합리화의 달인이 되어 이건 내 영혼을 위한 투자야 라며 수백만 원을 긁어버리죠. 집 밖으로 안 나간다고 돈이 모이는 게 아닙니다. 택배 상자가 집안을 가득 채우고 있다면 당신은 가난한 집돌이일 뿐입니다. 하지만 I 유형의 이 집요함은 부자가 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자질이기도 합니다. 워런 버핏, 빌 게이츠, 마크 저커버그, 세계적인 부호들 중에 내향형이 많은 건 우연이 아닙니다. 이 유형은 고독을 견디며 공부하고 분석하고 본질을 꿰뚫어 보는 힘이 있습니다. 이 힘을 소비 덕질가 아니라 투자와 콘텐츠 생산에 쏟아야 합니다.
이 유형 여러분, 여러분이 가진 그 깊이 있는 덕력을 돈으로 바꾸세요. 매일 게임만 하지 말고 게임 리뷰 유튜브를 하세요. 장비만 사 모으지 말고 그 장비 사용법을 블로그에 쓰세요. 주식 차트를 10시간씩 들여다볼 수 있는 끈기는 I 유형만이 가질 수 있는 재능입니다. 여러분의 방구석을 소비의 공간이 아니라 이 생산의 기지로 바꾸는 순간 I 유형은 조용하지만 가장 거대한 부를 쌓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MBTI 4가지 지표, 8가지 유형에 대한 뇌과학적 분석을 모두 마쳤습니다. P의 충동을 시스템으로 막고 J의 강박을 여유로 풀고 F의 감정을 이성으로 식히고 T의 오만을 겸손으로 누르고 E의 에너지를 생산적 모임으로 돌리고 I의 집요함을 콘텐츠로 만들고. 어떠신가요? 이제 나는 원래 성격이 이래서 돈을 못 모아 라는 핑계는 더 이상 통하지 않겠죠? 여러분의 성격은 가난의 핑계가 아니라 오히려 남들과 다른 방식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 나만의 무기치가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뇌를 정확히 이해하고 그에 맞는 전략을 짠다면 말이죠. 지금 당장 여러분의 MBTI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나는 P 유형이지만 자동이체로 1억 모으겠다. 나는 F 유형이지만 감정 소비 끊겠다. 이렇게 선언해보세요. 여러분의 무의식에 새로운 명령어를 입력하는 순간 부의 추월 차선은 열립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뇌를 부자로 만드는 첫 번째 코딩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부의 무의식을 깨우는 가장 쉬운 습관입니다. 지금까지 부의 무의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